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자, 에스씨엠 관점에서 재고를 한번 보죠. 재고, 재고는 공급자 입장에서 수요자 입장에서의 어떤 변화, bullwhip effect, 채찍 효과 때문에 나타나는 부산물이 재고인 것이에요. 자, 공급자 입장에서의 bullwhip effect가 뭐냐? 공급 리드 타임의 문제, 공급업체 부족, 업체 파산, 납기 지연, 이런 것들이 공급의 다양성 때문에 재고가 늘어나는 거예요. 수요자 측면의 bullwhip effect, 채찍 효과는 어떤 요소들이 있느냐 하면은 예측의 부정확, 또 시장 주문의 변화, 주, 갑작스러운 주문, 뭐 가격, 경쟁자의 가격 할인, 이벤트, 프로모션, 이런 내용들 때문에 수요의 다양성이 발생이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재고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재고는 회사 업무 리스크, 리스크를 대응하기 위한 굉장히, 어, 필요한 수단일 수밖에 없다. 근데 재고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많은 기업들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어요. 어, 제가, 어, 많은 기업체들의 재고 문제를 살펴보면서, 어, 한 여섯 가지 이슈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회사에는 단순 재고 부족만 갖고 재고 운영 정책을 갖고 그린다든가, 직감이나 관습에 의해서 안전재고량을 결정한다든가, 최적화를 위해서 복잡한 데이터 분석을 한다든가, 재고 목표 설정을 위한 운영 원칙이 없다든가, 단품별 재고 운영 성과 관리 체계가 없다든가, 또 금액 단위의 단순 재고 회전율 관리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문제점으로 부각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림 한번 좀 보실래요? 이 그림은 왼쪽에 있는, 어, 케이스 일, 이, 삼 품목은 월말 재고를 표시한 겁니다. 어, 뭐 케이스 일, 이, 삼가 거의 다 똑같은, 똑같아 보이죠. 그런데 그걸 일자별로 한번 그려봤어요. 일자별로 그려보니까 첫 번째 케이스 일의 품목은, 어, 뭔가 재고가 좀 많이 여유가 있고 좀 재고가 좀 많은 듯해 보이죠. 두 번째 품목은, 어, 이렇게 결품이 일어나는 것들이, 어, 예상이 돼요. 어, 세 번째는 재고가 안 움직여요. 어, 뭐 이런 현상들이 일별로 재고를 보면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양의 재고 관리를 한다고 이렇게 데이터를 그냥 관리를 하다 보면은 재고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썸네일 형태로 일자별 데이터를 관리를 하다 보면 이런 과잉 재고의 형태, 아니면 체류 재고의 형태, 과소 재고의 형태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고 관리는 재고가 많아도 문제, 재고가 적어도 문제, 재고가 안 움직여도 문제, 이런 문제들을 찾아서 관리하는 게 재고 관리인 것이죠. 자, 재고 관리에 대해서, 어, 재고 관리 목표가 뭐냐 하는 거죠. 재고 관리 목표. 또 재고 관리 과제는 뭐냐?
우리가 두 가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재고 관리는 왜 하냐면요, 서비스 수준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서비스 수준이 뭐예요? 일 마이너스 결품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목표는요, 총 재고 비용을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총 재고 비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는 품절 비용, 재고 유지 비용, 구매 비용, 이런 것들을 합쳐서 그걸 전부 다 총 재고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총 재고 비용을 줄이고 서비스 수준 일 마이너스 결품률, 서비스 수준을 만족시키는 것들이 재고관리의 목표고요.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세 가지 과제가 있어요. 한 번 주문할 때 얼마나 발주해야 돼요? 언제 주문해야 돼요? 어, 어느 정도 재고 수준을 유지해야 돼요? 이 세 가지만 데이터로 만들어서 관리하면은 우리가 재고관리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이 그림 한번 보시죠. 그림 X축은 시간이고요. Y축은, 어, 재고량이에요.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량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수요에 의해서. 그래서 요 맨 꼭지점을 최대 재고라고 합니다. 이 최대 재고는 안전재고 플러스 주문량, 이게 최대 재고 수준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면 물량이 들어와요. 왜 들어와요? 주문을 했으니까 들어오죠. 왜 이만큼 들어와요? 주문량이 이만큼이니까. 그래서 이런 곡선을 그리면 안정적인 재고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어, 제 주문점에 주문했는데 요때 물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물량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어, 뭐 아무 문제가 안 일어나죠. 왜? 안전재고, 버퍼 재고가 있으니까. 그런데 수요가 이렇게 예상했던 수요가 이렇게 발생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수요가 늘어나.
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 보세요.